그리고 늘 봉사하시는 우리 신다의 시인님 환영합니다. 예, 특별히 이제 앞으로 많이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고 헬렌 선생님 소개드립니다. 봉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쨌든 지금부터 기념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라 민족을 위해 돌아가신 모든 분들, 그리고 하늘을 받드는 마음으로 단군교 도무원장께서 청수를 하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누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수는 저희들이 금강산에서 통일부 허가로 받아온 물을, 금강산 생수를 세 병을 올리는데 한 병은 남쪽의 모든 국민의 마음, 예, 두 번째는 북한 동포들의 마음, 세 번째는 1000만이 넘는 해외 동포의 마음으로 담아서 하늘과 민족을 위해 돌아가신 분들에게 올리고 저희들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청수봉전 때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마음으로 하늘과 민족을 위해 돌아가신 분들, 전 세계에서 어떤 행사도 하늘과 조국을 위해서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예를 표하는 나라는 없더라고요. 우리 민족의 아름다움이라고 합니다.
예, 앞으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이 전통을 지켜가야 된다 보고요. 다음은 7.4 공동성명 50돌, 싸우지 말고 평화롭게 우리 민족이 하나 되자는 그 성명을 발표한 50년을 맞이하는 기념시를 신다희 시인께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진 철길. 신경림. 끊어진 철길이 동네 앞을 지나고 금강산 가는 길이라는 푯말이 붙은 냉통선안 양지리에 사는 농사꾼 이천옥 씨는 틈틈이 난방 한계선 근처까지 가서 나무에서 자연꿀 따는 것이 사는 재미다. 사이다 병이나 맥주병에 넣어두었다가 네대 병 모이면 서울로 가지고 올라간다. 그는 친지들에게 꿀을 나누어 주며 말한다. 이게 남쪽 벌, 북쪽 벌 함께 만든 꿀일세. 벌한테서 배우세. 벌한테서 돈 드세. 샘이 사흘 늦어 배달되는 신문을 농사꾼 이철웅 씨는 남방한계선 근처 자연불 따기를 올해부터는 그만두어야겠다 생각한다. 금강산 가는 길이라는 푯말이 붙은 인근, 버렸던 땅값 오르리라며 자식들 신바람 났지만 통일도 돈 가지고 하는 노름인 것이 그는 슬프다. 그에게서는 금강산 가는 철길뿐 아니라 서울 가는 버스길도 이제 끊겼다. 우리 땅의 사랑 노래 김용태. 내가 돌아서더라도 그대 부산이 달려온 같이, 그대 돌아서더라도 내 달려가야 할, 갈라설래야 갈라설 수 없는, 우리는 갈라져서는 디딜 한치의 땅도 누워 바라보며 온전하게 올 반평의 하늘도 없는 굳게 디딘 발길. 우리 땅에 온몸 피 흘리는 사람같이 우린 찢어질래야 찢어질 수 없는 한 몸 또한, 우린 애초에 헤어진 땅이 아닙니다. 우린 애초에 헤어진 땅이 아닙니다.